개발자 모드를 켰습니다 라는 멘트가 뜹니다. 지금 뭘 한 거냐면요, 삼성에서 숨겨놓은 개발자 모드로 내 핸드폰을 바꿔준 거고요. 이 개발자 모드에서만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실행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핸드폰의 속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 갤럭시는요, 핸드폰의 속도를 바꿀 수 있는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기능이 뒤에 숨겨져 있어서 일반인들은 잘 모르고 있는데요. 처음에 핸드폰 샀을 땐 안 그랬는데 점점 핸드폰 속도가 좀 느려지는 것 같다. 나만 왜 이렇게 핸드폰이 느리지? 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인터넷이 느리다가 아니라 내 핸드폰이 느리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이 방법을 한번 적용해 보세요. 내 핸드폰 속도가 조금 더 올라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한 방법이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도 핸드폰에서 설정으로 들어가 줄 건데요. 핸드폰 맨 위쪽에 손가락 두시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고 오른쪽 윗부분에 톱니바퀴 모양 손가락으로 터치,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자, 여기서 맨 아래쪽에 휴대전화 정보가 있어요. 손가락으로 터치. 그리고 더 내려보시면 소프트웨어 정보가 있어요. 손가락으로 터치. 그리고 빌드 번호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부분을 손가락으로 터치해 주시는데 한 번이 아니라 총 7번을 딱딱딱딱딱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하다 보면은 패턴이 걸려있는 분들은 패턴을 입력하세요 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그 패턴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바뀌면서 개발자 모드를 켰습니다 라는 멘트가 뜹니다. 지금 뭘 한 거냐면요, 삼성에서 숨겨놓은 개발자 모드로 내 핸드폰을 바꿔준 거고요. 이 개발자 모드에서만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실행을 해볼게요. 다만 개발자 모드는 잘못 쓰면 혹시라도 핸드폰이 좀 기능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다른 거 누르지 마시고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만 눌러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왼쪽 위에 화살표 누르셔서 나가 볼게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러보시고 다시 설정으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맨 아래쪽으로 가보시면 아까는 개발자 옵션이라는 게 없었는데 새롭게 생겼습니다. 저희가 빌드 번호를 7번 눌러서 개발자 옵션이 생겨난 거고, 여기를 손가락으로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리시면 엄청 뭐가 많아요. 여기를 건드리지 마시고 쭉 내려보시고 어디까지 내리시냐면 그림이라고 되어 있는 거 아래쪽에 창 애니메이션 배율, 전환 애니메이션 배율, 애니메이터 길이 배율, 이 세 가지를 바꿔줄 거예요. 지금 이게 핸드폰 사용하는 속도와 관련이 된 거고, 여기를 손가락으로 터치하셔서 보통 1 곱하기로 되어 있으실 건데 이거를 0.5거나 사용 안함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사용 안함으로 바꿔주고요. 아래쪽에도 바꿔줄게요. 사용 안함.
이것도 사용 안 함. 그러면 바깥쪽에 봤을 때 배율 세 가지가 사용 안 함으로 돼 있어요. 혹은 0.5로 바꾸셔도 돼요. 그렇게 하고 나가기 해주시면 이제 다 완료가 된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핸드폰 사용하시다 보면 확실히 내 핸드폰의 속도가 빨라졌다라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개발자 모드를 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발자 모드는 잘못 건드리면 내 핸드폰의 설정 자체가 아예 다 바뀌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서요. 맨 아래쪽에 가시면 개발자 옵션이 있어요. 개발자 옵션을 켜놨기 때문에 이게 뜬 거고요. 꺼져 있는 분들은 맨 아래쪽에 휴대전화 정보 여기 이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개발자 옵션 손가락으로 터치해 주시고 맨 위쪽에 보시면 사용 중 되어 있는데 이 동그라미를 왼쪽으로 손가락 터치해서 바꿔주시면 아래쪽이 다 회색으로 바뀌시면서 사용 안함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뒤로 나가보면요. 휴대전화 정보 아래쪽에 개발자 옵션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빌드 번호를 터치해서 다시 켜실 수도 있고 방금 방법을 이용해서 끄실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내 핸드폰에 어플이 여러 개 켜 있을 경우에 핸드폰이 느려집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맨 아래쪽에 여기 줄 3개 부분 손가락으로 터치하시고 이렇게 떠있는 이 화면들을 모두 닫기를 정기적으로 해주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거 말고도 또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스마트폰에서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 저처럼 맨 위쪽에 검색이라고 뜰 거예요. 여기서 설정 검색해 줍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생긴 설정을 바로 찾아주셔도 돼요. 그래서 설정 클릭. 자, 클릭해서 쭉 아래쪽으로 내려다 보면요. 이제 뭐가 보이냐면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 그래서 들어가면은 저처럼 좋아요 되어 있는 분들도 있고 뭐 좀 안 좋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최적화라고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최적화 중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 핸드폰이 조금 더 잘 사용되게끔 최적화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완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완벽해요 라고 바뀌죠. 자, 여러분 완벽해요 라고 되어 있는 게 정상입니다. 이 상태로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첫 번째 방법은 이거고요. 두 번째, 배터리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클릭해서 아래쪽으로 쭉 내리다 보면은 이제 내 배터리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가 나오고 기타 배터리 설정 이런 게 있어요. 이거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맨 위쪽에 배터리 최적화가 이렇게 회색 모양 되어 있을 텐데 터치해서 오른쪽으로 파란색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핸드폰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분석해서 그거에 맞게 배터리를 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조정해 준다는 거예요. 우리 보통 핸드폰 수명이 빨리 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배터리가 좀 오래 안 가서 내가 아침에 충전하고 분명히 나왔는데 뭐 이제 오후만 되면 배터리가 절반밖에 없다거나 이럴 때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배터리 최적화 눌러주시고요. 맨 아래쪽에 보시면 배터리 보호, 여기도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파란색으로 바꿔주세요. 자, 이 파란색으로 바꾸게 되면 우리가 배터리 충전할 때 100% 충전이 안 되고 85%만 충전이 돼요. 그럼 이게 불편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배터리는 100% 충전보다 이렇게 85% 정도만 충전하는 게 오래 쓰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핸드폰 좀 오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꿔주시면 배터리 충전은 85%밖에 안 되지만 수명은 훨씬 늘어난다는 거. 여기까지 되셨으면 여기 세모 모양 위쪽에 있는 거 눌러서 나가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서 나가줍니다. 자, 이번에는요, 저장 공간 눌러줄게요. 저장 공간 보면 내가 핸드폰에 어떻게 파일들을 저장하고 사용하고 있는지가 나오고 저는 69%라고 나와 있죠. 아래쪽에 보시면 중복 파일 되어 있어요. 이 중복 파일은 내가 핸드폰에 갖고 있는 사진이나 영상이 중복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필요 없겠죠? 선택하면 이제 왼쪽에 동그라미 모양이 있고 이 동그라미 모양을 선택해서 아래쪽에 삭제 부분 눌러주면 이 영상이나 이미지가 없어집니다. 자, 두 개 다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네, 두 개 다 없어지겠죠. 그래서 나는 만약에 하나는 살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하나만 선택해서 삭제 눌러주면 됩니다. 둘 다 필요 없으면 두 개 다 삭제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뒤로 나가실 때는 아래쪽에 요 세모 버튼 눌러서 나가주시고 밑에 보시면 용량이 큰 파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 내 핸드폰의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용량이 큰 파일입니다. 전 당연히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 이제 제가 촬영한 게 용량이 큰데요. 터치해서 눌러보시고 만약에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면 선택한 다음에 삭제 똑같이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휴지통으로 이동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아까 선택한 영상이 저는 휴지통으로 이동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뭐 이제 좀 많이 좀 지우고 싶다 하시면 선택해서 한 번에 삭제하셔도 되고요. 뒤로 버튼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 세모 버튼. 아까 없었던 휴지통이라는 게 나왔어요. 이거 아마 처음부터 뜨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거 뭐냐 하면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을 삭제하잖아요. 그러면 한 번에 내 핸드폰에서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맨 처음에 삭제를 누르면 휴지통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그 휴지통에 보관하고 있다가 30일 뒤에 없어집니다. 근데 그러면 30일 동안은 내 핸드폰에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용량을 차지하겠죠. 이거 그냥 바로 지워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휴지통 아래에 이 모양 클릭하셔서요. 내가 휴지통에 버린 사진이나 영상이 뭔지 선택하신 다음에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30일 뒤에 완전히 삭제된다고 써있죠. 그래서 그냥 바로 삭제할게요. 그럼 오른쪽 옆에 점 3개 그리고 비우기 눌러주면 완전히 삭제할까요? 에서 삭제 누르면 완전히 내 핸드폰에서 없어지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핸드폰에서 다시 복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은 정말 필요 없을 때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 세모 버튼 눌러서 다시 나가주고요. 자, 이번에는요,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서 자동 최적화 눌러볼게요. 이 필요시 자동 다시 시작이 보통은 회색으로 되어 있으실 텐데 이게 뭐냐 하면 핸드폰은요, 자동으로 이제 좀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보통 요즘 어때요? 핸드폰 잘 끄지 않아요. 그냥 사용하다가 배터리 없으면 충전하고, 그러니까 계속 핸드폰이 켜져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핸드폰 수명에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자동으로 메모리도 정리하고 이제 껐다 켰다 해주는 기능인데, 여기 파란색으로 바꿔주시면 내가 핸드폰 쓰고 있지 않을 때 이 핸드폰이 알아서 확인해서 내 핸드폰을 자동으로 최적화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요거 터치해 두시면 훨씬 더 핸드폰 빠르고 이제 좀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다 됐고요. 이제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맨 아래쪽에 여기 중간 부분 터치해서 나가줍니다. 그럼 내 핸드폰 바깥으로 나오죠. 제가 가끔 저희 엄마나 아빠 핸드폰을 보다 보면은 기존에 사용했던 앱들이 엄청 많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열려 있으면 핸드폰 당연히 느리겠죠? 그럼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앱을 한 번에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아래쪽에 세 개 버튼 중에 맨 왼쪽 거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방금까지 쓰던 열려있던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것들을 모두 닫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네, 열려있는 게 없습니다. 최근에 사용한 앱이 없죠. 그러면 훨씬 더 핸드폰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 굉장히 간단하지만 이 방법을 쓰고 안 쓰고가 우리 핸드폰 오래 사용하고 안 사용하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바로 지금 한번 해보시고요. 하시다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온선에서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에 이 영상이 필요할 것 같은 소중한 사람들이 있다면 같이 공유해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